훠이 훠이 가거라 멀리 멀리 가거라. 이 소리는 충남 태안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방귀 뀌고 휘젓는 소리. 누가 이렇게 껄껄껄껄 웃으셨어요? 네. 이 야외에서 웃음소리가 저한테 딱 꽂혔어요. 나오세요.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야, 저쪽에 선물 하나. 네. 우리 예쁜 우리 젓갈 소녀가, 저 친구 이름이 젓갈 소녀예요.
네, 젓갈을 아주 좋아해서 젓갈 소녀가 됐습니다.
예. 인터넷에서 젓갈 소녀 치면 유명한 친구입니다. 예.
네, 노래도 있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지미브라더스 이제 시작할까요?
예, 예.
자, 소리 한번 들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1, 2, 1, 2, 3, 4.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of the Jimmy Brothers. 신사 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지미 브라더스 그 공연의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지미 브라더스.